안녕하세요. 굿모닝 화천 뉴스 이경미입니다. 입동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십일월 첫째주 굿모닝 화천 뉴스 시작합니다. 국방부가 군납 농축산물의 수의계약을 폐지하고 경쟁 입찰을 도입하자 화천 군납 농가들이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 화천군 군납협의회는 십일월 사일 오전 열 시 화천에 주둔 중인 칠 사단과 십오 사단 앞에서 동시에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어 화천 읍내로 집결해 시가 행진을 한 뒤 오전 열한 시 반 화천군청 앞 광장에서 집회를 가지며 국방부의 결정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경쟁 입찰 도입으로 걱정이 많습니다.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될지 계속 뉴스에 관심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천군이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 정책 전환에 맞춰 체류형 관광객 수용 준비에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이달 초부터 군내 거리두기 완화 조치를 취해 평일 외출을 허가한 데 이어 앞으로 위험도를 판단해 외박 등의 재개도 검토 중입니다. 이에 따라 화천군은 올해 시행 중인 평화지역 시설 현대화 사업을 통해 지역 내 음식점과 숙박업소의 시설과 위생 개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군은 올해 지역 내 음식점과 숙박업 등 백일 곳을 대상으로 시설 개선을 진행 중인데요. 현재 예순여섯 곳이 완료됐고 연내 서른다섯 곳에 대한 사업이 마무리될 계획입니다. 또한 체류형 관광객들에 대한 인센티브도 확대 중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차근차근 잘 이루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내년 일월 산천어 축제를 앞두고 있는 화천 지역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겨울 축제 개최 여부와 방향을 조속히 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는 날씨 문제와 코로나십구로 이 년째 열리지 못하고 있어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코로나십구로 이번 겨울 축제까지 열리지 못한다면 자칫 축제의 명맥이 희미해지는 것 아니냐며 우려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정부는 단계적 일상회복인 위드 코로나 시기를 내달 초를 목표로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산천어 축제 개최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라면 얼마 남지 않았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화천에서 산천어 축제 꼭 열리기를 희망해봅니다. 화천군이 이 단 대규모 스포츠 대회 유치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상경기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화천군과 한국여자축구연맹은 시월 삼십일 화천군 일원에서 아이 기르기 가장 좋은 화천 이천이십일 추계 한국여자축구연맹전을 개막하고 십일월 팔일까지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대한축구협회 등록 초중고 대학에서 모두 사십팔여 개 팀, 선수단 백십여 명이 출전합니다. 올해 대회 경기는 코로나십구 방역과 지역경제 기여도 향상을 위해 산내면 사창리, 하남면 원천리와 위라리, 상서면 산양리 등에서 분산돼 열릴 예정입니다. 스포츠 대회로 지역 상경기가 회복된다니 반갑네요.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참여하는 특별 강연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화천군은 십일월 세 차례에 걸쳐 사내 도서관에서 부자가 되는 정리의 힘과 용돈으로 시작하는 우리 아이 경제교육 강연을 진행합니다. 또 십이월에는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과 학부모 백여 명을 대상으로 맞춤형 수학 특강을 마련해 초등학생 수학 교육을 위한 부모 학습 방안 등을 소개합니다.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참여하는 강연 프로그램이라고 하니 우리 학부모님들 참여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화천 팔 호 유람선이 이달 중에 출항합니다. 화천군은 유람선이 팔 호호에 도착, 내부 인테리어를 비롯해 안전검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군은 유람선 이름을 평화누리호로 정했으며 빠르면 십일월에 시험 운항을 하고 내년에 정식 운항할 계획입니다. 오십 톤 규모의 평화누리호는 이십이 노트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는 사십이 인승 유람선으로 팔 호에서 평화의 댐 사이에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하게 됩니다. 일교차가 큰 십일월 초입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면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